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War of the Vision Final Fantasy Brave Exvius라는 게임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긴데 줄여서 WOTV FFBE라고 부릅니다. 네, 게임하기 전에 간단하게 구글 이미지 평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 게임이 이제 25일날 출시됐는데 이틀 된 거 치고는 어느 정도 관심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 10만 다운로드면은 그리고 평점은 그냥 무난하네요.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닙니다. 4점 초반이면은 그냥 평균적인 그냥 무난한 평점인 것 같아요. 자, 대표 스크린샷을 보면은 네, 딱 보니까 3D 턴제 RPG 같아요. 전략과 전술을 활용하세요 라고 써있는데 상성이 이렇게 있네요. 자, 네, 바로 현질존이 보이네요. 두 번째 스크린샷만에 굉장히 마음에 안 듭니다. 네, 마이너스 10점. 자, 일러스트가 이렇게 있는데 일러스트가 되게 막 고전풍 느낌이 나네요. 자, 대충 이렇게 받고 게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플레이. 네, 시작하면 이렇게 스토리가 나오는데 네, 바로 시끄러우니까 스킵하고요.
For a chance at supremacy. Those powerful nations, the Kingdom of Leonis maintained.
자, 처음 화면이 이렇게 나오네요. 스토리로 이제 시작을 합니다. 자, 어쨌든 말이 너무 많고요. 네, 이제 전투 플레이가 나옵니다. 자, 정면에서 적을 유인할게. 봄 뒤로 가라고? 얘 이름이 봄인가요? 자, 초록색으로 이동. 그 다음에 공격, 결정. 턴 종료에 또 결정을 해야 되네요. 이게 뭔가 되게 조작이 많습니다. 한 대 맞고 반피 달았고요. 네. 반지를 사용하네. 자, 누가 나왔습니다. 또 어떤 여자애가. 어빌리티는 뭔가요? 마법이네. 블리저드. 약간 좀 말이 많긴 합니다. 뭔가 진행이 살짝 느린데 몬스터 두 마리 잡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 세 명이서. 네. 약간 지루합니다. 벌써. <laughs> 네, 벌써부터 뭔가 느낌이 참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이 게임은 이제 항상 누누이 말하지만 5분만 해보면 압니다. 오, 이 애니메이션 연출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결국 쫄따구 두 마리 잡고 뭘 해내긴.
네, 거의 슬라임 잡고 좋아하는 꼴이네요. 이 일본 정통 RPG 특징이 스토리 기반으로 돼가지고 되게 느긋하게 이어집니다. 네, JRPG의 특징 중 하나죠. 네, 전투 시작하기 전에 막 이렇게 스토리 나오고 전투 끝나면 또 스토리 나오고.
いいえ、モンタさん。
あとはいかにして多くの。
오케이, 빠르게 그냥 넘깁시다. 이거는 약간 취향 차이인 것 같아요. 약간 스토리 감상하면서 천천히 즐기는 분들은 저런 거 좋아하고,
一体何の騒ぎだ。
약간 포스 있는 목소리입니다. 뭔가 되게 셀 것 같은 느낌이죠.
魔物どもが現れました。
ちょうど外の空
자, 뭔가 되게 강력할 것 같은 그런 멘트를 치고 있습니다.
わらわに任せ よ。
로딩이 왜 이렇게 길어 근데 이게. 자, 어쨌든 퀘스트 클리어. 야, 또 스토리 나오죠. 지겹습니다. 이제 바로 스킵. 시작하자마자 이제 소환을 해보라고 하네요. 자, 뽑기죠. 뽑기 중요하죠. 자, 10회 소환 갑니다. 좋은 거 나오려나. 또 이게 첫 뽑기라 이거 튜토리얼대로 시키면은 분명히 뭐 하나씩 줍니다. 괜찮은 영웅. 근데 연출은 나쁘지 않습니다. 아이, 딸랑 하나 줬네. 이거 분명히 그냥 주는 겁니다. 안 봐도 뻔하죠. 짐을 우롱하는 자는 누구든 결코 용, 아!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생긴 게. 자, 어쨌든 우선 스토리 한번 해볼게요. 자, 빠르게 자동전투. 오, 뭐야, 시작하자마자 자동전투를 시키네? 자, 스토리 또 나옵니다. 스킵을 했는데 와우, 판타스틱 하고요. 전투 한 번 하는데 엄청나게 오래 걸립니다.
城のすぐ 近くにこ んなにたくさんの魔物が。
스토리 또 나오고요. 오케이. 네. 이거 막 언덕에서도 올라가가지고 막 싸우고 이러는데, 네, 어쨌든 퀘스트 클리어. 뭐 아무것도 안 했는데 알아서 깹니다. 자, 스토리 또 나오죠? 바로 스킵. 저거 다 보면서 진행하면은 영상 길이가 굉장히 길어지기 때문에 귀찮게 하지 마라 나를. 오케이. 자, 아무것도 안 했는데 레벨 3. 와, 이거 뭐야? 어빌리티 강한데 뭐냐 이게? 이게 스킬인가? 와, 굉장히 복잡합니다 이거. 아, 이거 뭐야, 이게 스킬인가? 엄청나게 복잡하게 얽혀 있습니다.
딱 보니까 이게 느낌이 딱 오는데 엄청난 매니아틱한 게임인 것 같아요. 이 게임에 처음 접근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보면 굉장히 머리 아파하고 하기 싫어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상태창을 보면은 굉장히 뭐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가볍게 할 수는 없는 게임인 것 같아요. 이 게임을 하려면은 이 게임에 되게 몰빵을 해야 된다. 공부도 많이 해야 되고 공략도 많이 봐야 되는 것 같아요. 자, 우선 게임 들어왔을 때 이 홈 화면을 보면은 네, 5와이어는 다 맞춰졌는데 뭔가 되게 지저분하게 섞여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자, 어쨌든 선물. 오, 역시 뭐 많이 줬습니다. 뭐 이렇게 많이 줬냐? 일괄수령. 자, 개꿀. 오, 아슈톨라, 칠흑의 마녀. 뭐 하나 줬고요. 오케이. 오, 엑스칼리버 별 하나짜리 쓰레기죠. 자, 얘는 뭐냐 이거 카드는? 그 다음에 우선 뽑기를 하면서 일러스트를 한번 구경해 봅시다. 뭐야 이거 또 다운로드가 있어? 갑자기 다운로드를 또 하네요. 뜬금없이. 뭘 한 거야 다운로드를. 자, 이거는 뭐, 잠깐만요. 아, 이게 그거네. 전형적인 짱깨 게임에 있는 거. 유료랑 무료랑 따로 나눠진 거, 재화가. 아, 이런 거 굉장히 안 좋습니다. 시작부터. 네, 과금하고 무과금의 격차를 확 넓히는 그런 시스템이죠. 자, 어쨌든 뽑기 한번 해볼게요. 자, 금색 나와라, 금색. 오, 금색 하나 나왔다. 자, 금색. 오, 이건 뭐냐? 슈퍼 레어? 이게 이 카드로 된 게 약간 소환수 같아요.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오케이. 오, 이 일러스트를 보면은 중세시대 유럽의 그런 그림체를 보는 느낌입니다. 이건 뭐냐? 금색으로 바뀌었는데 갑자기? 오, 메가레어 베이모스. 얘 아까 걔 아닌가? 오, 얘 좀 귀엽게 생겼네. 오호, 나쁘지 않습니다. 오, 또 금색으로 변했네. 이게 왜 변하는 거죠, 근데? 오, 메가레어. 메가레어가 좋은 건가 보네. 자, 마지막 금색. 진정한 용기사가 뭔지 내가 보여주지. 남자는 필요 없고요. 자, 일러스트를 한번 살펴봅시다. 자, 이게 뭐냐? 이게 통째로 움직이네. 이게 뭐야, 3D. 오, 네, 3D 나쁘지 않네요. 오, 괜찮습니다.
자, 뭐야 이거. 아이씨. 자, 귀엽게 생겼네요. 근데 이게 얘들 특징이 다 이렇게 꽁꽁 싸매고 있습니다. 이거 굉장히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자, 나쁘지 않고요. 바로 이런 거죠. 오케이. 자, 남자 필요 없고요. 네, 남자 필요 없고요. 홀리 쉣! 이거 뭔가요, 이게? 생긴 게 왜 이렇게 생겼냐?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배때기가 뭐 임산부도 아니고 이게 어떻게 이렇게 됐나? 몸이 풍선처럼. 네, 끔찍합니다. 오, 귀엽네. 아, 근데 이게, 노출이 없네. 이게 고양이네? 귀엽습니다. 생긴 거는. 자, 필요 없고요. 오, 얘는 약간 그런 느낌 납니다. 용기사 같은 느낌인데, 그죠? 약간 이것도 용 비늘처럼 이렇게 갑옷이 이렇게 돼 있네요. 오, 갑옷도 굉장히 멋있습니다. 오케이. 아우, 귀엽다. 냐, 랄랄라, 냐냐냐. <laughs> 어허, 바로 이런 게 바로 제 스타일입니다. 오, 완전 카와이 하고요. 네. 아이, 귀여워라. 냐, 룰루랄라. 자, 엉덩이 살랑살랑 흔들어주고요. 네, 좋습니다. 자, 다음. 오, 얘는 약간 귀족 같은 느낌이죠? 오호. 자, 일러스트를 보니까, 네, 전체적으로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네, 이런 카드는 아무리 좋아도 그냥 넣기 싫어요, 그냥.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 자, 유닛 형성하고 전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얘는 뭐냐? 울트라? 얘 엄청 좋은 거 아닙니까, 이거? 제가 알기로는 울트라 등급이 제일 높은 것 같은데. 그리고 얘는 빼고요. 마음에 안 듭니다. 어떻게 빼냐, 이거. 해제. 자, 좋았습니다. 자, 홈 유닛 변경하고 우선 그 귀여운 애로. 아, 여기 있네요. 랄랄라. 자, 아주 귀엽죠. 바꿔놨습니다. 바로. 근데 이거 채팅 보니까 죄다 외국인이네?
지금 봤는데 이거 한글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이게 글로벌 서버라 그런지 이게 렉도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약간 버벅대는데 로딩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자, 어쨌든 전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5명 추천 편성 필요 없고요. 내가 편성 다 해놨다. 오케이. 아니 뭔데 이거 편성 다 해놨는데 지멋대로 바꿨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다시 갑니다. 전투는 자동 전투 말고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플레이. 자, 마법이 있나? 묵상. 묵상이 뭔가요? 용기 증가. 용기가 뭔지도 알아야지. 비연. 자, 비연 한번 갈겨보고. 피가 몇 다는지 이렇게 나오네. 자, 갑니다. 비연. 네, 연출은 별로네요. 이게 게임 연출이 되게 실망스럽습니다. 아니, 그리고 조작도 되게 불편해요, 뭔가. 이건 뭐냐, 새벽의 파이어. <laughs> 네, 번역도 살짝 이상한 것 같고요. 에테르 촉진. 자, 공격. 아니, 마법사인데 한 칸 공격이야? 아이, 뭐야, 이거. 아이, 완전 쓰레기네. 마법 써야겠네, 그러면. 자, 결정. 아, 이 게임이, 아, 이거 되게 답답합니다, 뭔가. 아니, 조작도 되게 불편하고. 아니, 사거리도 근데 이게 마법사가 어떻게 사거리가 한 칸이냐? 굉장히 마음에 안 들고요. 자, 마법 씁니다. 자, 갑니다. 아이, 차지도 짜증난다. 이 마법 쓸 때마다 기다리는 게. 네, 이거 내가 봤을 때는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예상하건대 한 불호가 한 70%? 80%? 이런 게임 약간 좋아하는 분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은데 싫어하는 분들도 엄청 싫어할 것 같아요. 자, 이 스킬 쓸 때마다 계속 기다려야 됩니다. 이렇게. 네. 굉장히 속도감이 없습니다. 굉장히 루즈하고 전투가 타격감도 굉장히 별로고 연출도 굉장히 별로입니다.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요. 이 쫄따구 잡는데 엄청 오래 걸립니다.
뭐냐 이게 갑자기 치료를 하네? 아니 뭐야 이거 치료 스킬이었냐 방금? 이 죽은 늑대를 치료한 겁니까 설마? 와, 완전 홀리 쉣이네. 아니 그냥 자동으로 돌려야겠다. 와, 이거 답답해서 못하겠습니다. 와, 네, 쓸데없이 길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저기서. 아니 무슨 죽은 시체한테 힐을 쓰냐? 야, 이거 겁나 이해가 안 가는데? 그리고 이거 시체 위에 턴 떠있는 거 뭔가요? 이게 설마 부활하나? 시간 지나면? 와, 이거 진짜 좀 심각합니다 이게. 돌 던졌는데 피 3 달았습니다. 지금 완전 쪼렙인데. 와우. 바람 속성 저항 전혀 쓸모없는 거 막 쓰고 있고요. 자, 이거 0턴 되면 뭐냐? 이거 폭발하나? 오, 끝났고요. 와우. 네, 완전 극초반인데도 별 5개도 못했습니다. 딱 해보니까 더 이상 안 해도 대충 알 것 같아요. 우선 제 개인적인 평가를 해보자면은 이 게임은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불호가 한 제 예상으로는 7, 80% 되지 않을까. 오호. 이 게임은 약간 기본적으로 굉장히 번잡합니다. 네, 인터페이스도 딱 봤을 때 굉장히 지저분한 느낌이었고, 네, 이렇게 상태창만 봐도 굉장히 어지럽습니다. 능력치 상세 정보 보면은 기본적으로 플레이어가 딱 봤을 때 이해할 만한 것들, 그 외에도 봐도 모르는 것들, 막 TP, 솜씨, 용기, 신념, 점프, 그런 게 있죠. 그리고 상성도 엄청나게 많습니다. 네, 이게 기본 속성 상성뿐만 아니라 이거 공격 유형 저항력도 있어요. 모바일 게임을 너무 복잡하게 만들어 놨다. 약간 PC 게임 하듯이 이렇게 되게 많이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 어빌리티 들어가면은 네, 굉장히 머리 아픕니다 지금. 이거 유저들이 공략 없이는 할 수가 없습니다. 가볍게 즐길 수가 없다 이 말이죠. 결국은 뭐냐, 되게 매니아틱한 그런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고인물만 남겠죠 나중에는.
근데 이게 신규 유저들이 접근하기가 굉장히 까다로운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전에 이 돌팔매 스킬 써봤는데 데미지 3주입니다. 거의 뭐 있으나 마나한 스킬인데 이거 왜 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이 게임 이제 약간 그런 분들이 좋아할 것 같습니다. 일본 정통 RPG를 되게 예전부터 해오던 사람들, 약간 스토리 보면서 게임 되게 천천히 느긋하게 PC게임 하듯이 즐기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네요. 예, 하는 분들은 푹 빠져서 할 수도 있는데, 근데 게임 연출도 타격감이나 뭐 조작감이나 그런 것도 별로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아가지고 그런 분들이라고 해도 계속 재밌게 할지는 모르겠어요. 네, 마음에 드는 거 딱 하나 꼽자면은 제 앞에 있는 이 귀여운 여자애가 제 스타일입니다. 어쨌든 자, 마지막으로 구글 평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김똑강님께서 파판 IP가 왜 들어갔나 싶은 게임이고 컨트롤이 편하지도 않고 이동 및 공격, 근데 이거 아까 제가 했던 말이죠. 조작감이 굉장히 불편하고 전체적으로 게임이 답답합니다. 오히려 효과음은 인디게임 수준. 오케이. 네, 평이 굉장히 안 좋습니다. 네, 이분도 다이아 유료 무료 나뉘어진 게 많이 마음에 안 드시나 봅니다. 자, 장철수님은 게임 자체가 굉장히 루즈함. 아, 이분도 전투가 너무 오래 걸립니다. 네, 아무튼 오늘 3월 말 신작 게임 워 오브 더 비전 파이널 판타지 브레이브 엑스비어스라는 게임을 잠깐 이렇게 리뷰해봤는데, 네, 게임 명성에 비해서는 많이 아쉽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빠이빠이.